안녕하십니까. 인자강사 이오석입니다. 목사들에게 사명이 있습니까? 인감이 있습니까? 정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목사들을 부르셨습니까? 그렇게 개소리 까는데도 아멘입니까? 그리고 똥 싸는 그 목사들이 자기들이 신이라고 해도 그렇게 그들을 추앙하고 섬깁니까? 아, 다 뇌가 망가진 사람들이에요. 가련합니다. 물론 다 운명대로 살다 가는 거죠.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목사들이 정치인들보다 더 사악하다는 거. 아, 저는 목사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자들의 헌금을 뜯어서 억대 연봉을 한다? 부경화를 누린다? 그거 정의예요? 그거 사랑입니까? 이 방송을 듣고 토론하세요. 어떤 방에서 토론을 하는데 삼위일체를 부인한다고 이단이라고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나갔습니다. 마귀 자녀들과 하나가 될 수 없죠. 삼위일체를 부인하면 이단이 아니고 삼위일체를 믿으면 이단입니다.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해가 안 되면 토론을 하든지 지옥을 가든지 길은 두 길뿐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노아 여덟 명 구원이에요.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지옥 갑니다. 인작을 깨닫지 못하면 다 지옥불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 한국 개신교는 삼신숭배합니다. 그렇게 해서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교회 다녀도 지옥 가는 거예요. 십일조가 성경적이라 할지라도 안 하시면 됩니다. 세금은 안 내면 안 돼요. 어, 불이익을 당합니다. 십일조는 안 해도 관계없어요. 교회 떠나면 되잖아요. 안 해도 관계없잖아요. 누가 뭐라 합니까? 그런데 야곱이 십일조를 서원했다가 안 했거든요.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십일조는 목사들의 먹거리입니다. 아, 그렇게 하지 마시고 십일조는 부모님께 갖다 드리세요. 그러면 부모님이 기뻐하세요. 그리고 그것이 행복한 것입니다. 평생 십일조 하십니까?
이 세상은 지옥입니다. 영원한 지옥은 없어요. 이 지구촌이 지옥입니다. 그리고 이 지옥에는 사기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인 관계를 하는 중에 돈이 결부되는 일이라면 거기서 나오셔야 합니다. 세금은 어쩔 수 없이 내야 되죠. 그런데 그 세금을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들이 많죠. 그리고 종교생활은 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특별히 기독교는 수십 가지의 헌금을 해야 합니다. 기독교의 종교생활하는 사람들은 돈을 뜯기는 것입니다. 인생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이 존재할까요? 하나님이 영원한 지옥을 만드실까요? 만드셨을까요? 그리고 억대 연봉하는 목사들이 영원한 지옥에 안 들어갈까요? 영원한 지옥 있다면 목사들이 들어가야 되죠. 성경에 놓는 십일조를 하나님 거라고 사기치고 잘 처먹고 살잖아요. 아, 그런데 솔직히 영원한 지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